설 명절이 되었습니다. 저희는 최고의 강병 육성을 위해서 열심히 근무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 모두 설 명절 잘 보내십시오.
국민 여러분도 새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2026년 붉은 말의 해 힘차게 하고자 하신 일들 잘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국민 여러분들, 이제 올 한 해가 새롭게 밝았습니다. 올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행복한 일들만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6년 한 해는 작년보다 더 행복하고 멋있는 그런 뜻깊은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모든 가정의 평화와 안녕이 깃들길 바라고 대한민국의 안보는 저희가 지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국민 여러분, 이렇게 혹한의 날씨 속에서도 대대 전 장병들이 국가를 방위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훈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군을 위해서 많은 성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